안녕하세요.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연구소입니다. 오늘은 2024년 출시되어 시대의 흐름에 맞게 AI 작업도 빠르게 처리하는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를 사용한 LG전자 그램 Pro 17 코어 울트라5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 노트북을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이에 걸맞는 인기 LG 그램 노트북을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께 올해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264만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27% 할인이 적용되어 70만원 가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 와우 회원이면 13,000원의 쿠폰 할인과 30만원 수준의 카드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고요. 덤으로 쿠페이 머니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최대 5만원의 캐시 혜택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할인 적용이 미쳤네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264만원인 LG전자 그램 Pro 17 코어 울트라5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162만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대비 102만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이에 더해 현재 LG그램 노트북을 구매하면 한컴 오피스 및 한컴독스와 같은 프로그램들을 담은 2024 그램 한컴 밸류팩을 사은품으로 증정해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LG전자 그램 Pro 17 코어 울트라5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AI 작업까지 빠르게 처리하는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 CPU가 탑재되었으며 고성능 그래픽 작업도 거뜬한 인텔 아크 GPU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의 생성형 AI와 다양한 프로의 도구들은 사용자가 영상 편집을 비롯하여 게임, 캐드 등 작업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윈도우 11이 탑재되었기에 윈도우즈 코파일럿이라는 AI 툴을 통해 문장 요약, 이미지 편집, 아이디어 검색 등 편리한 사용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화면을 살펴보면요. 화면비는 16대 10으로 넓어졌으며 생생하고 선명하게 즐길 수 있는 2560 1600 고해상도 WQXGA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였습니다. 밝기는 400 니트로 햇빛 아래에서도 또렷하게 보실 수 있으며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 빛 반사를 줄여주고 눈의 피로감을 감소시켜줍니다. 더불어 LG 그램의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는 빠른 액션 영상을 더 매끄럽게, 스크롤은 더 부드럽게 해주며 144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로 어떤 움직임도 실제처럼 자연스럽게 보여줍니다. 이처럼 고성능임에도 더욱 얇아진 슈퍼 슬림 두께이고요. 1300g 수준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반면에 속은 단단한데요. 충격, 고온, 저온, 저압, 먼지, 진동, 염수 분무 등에도 끄덕없습니다. 또한 이 제품에는 메가 dual cooling fan이 있는데요. 178개의 날개를 품은 쿨링 팬이 유입되는 바람의 양을 36% 늘려 발열 걱정 없이 고성능 작업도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얼굴인식 자동 로그인, 시선 감지로 마우스를 이동하는 기본 편의 기능은 갖춘 노트북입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연구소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